이해시키는 능력은 어, 말이나 글 등으로 의사소통을 할 때 자신의 의견이나 요구사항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. 그 해당 항목마다 보시면 평가하는 방법은 환자가 일상적으로 서로 작용을 하는 거죠. 환자와 또는 보호자가, 그리고 환자가 적절하게 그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해서 상대방을 잘 이해시킬 수 있느냐는 거죠. 그래서 구두 표현이 어려운 경우에는 이번에도 같이 말뿐만 아니라 그분의 행동, 아니면 그게 어려운 경우에는 글로 써서라도 그거를 이해시킬 수 있다면 예, 그 능력에서 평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항목마다 기준을 보시면 어, 이해시키는 거는 자신의 의사를 매번 정확하게 잘 표현하는 경우죠. 그런데 대부분 이해시킨다라는 거는 거의 대부분은 적절하게 잘 하지만 가끔씩 어떤 단어 선택이라든지 생각을 마무리를 못하는 등 좀 어려움이 약간 있어요. 이런 경우는 대부분 이해시킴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사실 저희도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가끔씩 단어를 좀 못 찾는 경우도 있지만 이거는 치매로 인해서 나타나는 어, 이해시키는 증상을 이렇게 평가하는 것입니다. 음, 가끔 이해시키는 것, 이, 이해시킴은 뭐 구두 표현이, 구두 표현 요청을 하는데 좀 제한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좀 일 번보다는 조금 더 많이 이해시키는데 좀 부족한 상황이고요. 거의 전혀 이해시키지 못하는 경우는 매번 할 때마다 거의 이해를 못 시킨다는 거고요. 결국은 보조 인력이나 간호사의 도움에 의해서 어, 본인들이 해야 되는 것들을 모두 어, 대리 상대방을 통해서 이해시킨다라는 겁니다.